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신나게 여름휴가 계획 다 세워놓고 막상 떠나려는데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는 순간, 바로 어, 그럼 뭘 먹지? 이 순간이죠. 캠핑장에서, 펜션에서, 차박하면서, 심지어 에어비앤비에서도 마주치는 영원한 숙제. 배달은 안 되고 마트는 멀고 그렇다고 매번 외식하기엔 지갑이 얇아지는 게 느껴지시죠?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모든 고민이 한 방에 해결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미리 눌러주시면 더욱 알찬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어디서든 구할 수 있고 조리도 간단하고 무엇보다 지갑에도 착한 간편식 top 세븐을 공개합니다. 칠 위. 핫도그 냉동 간식. 오뚜기나 롯데푸드에서 나오는 냉동 핫도그인데요. 이게 정말 만능이에요. 캠핑 불판 위에 굽기만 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해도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. 가격도 천 원에서 이천 원대로 완전 착하죠. 특히 아이들과 가족 캠핑 갈 때 필수템이에요. 육 위. 맥스봉 육포와 삼각김밥 조합. 편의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성이지만 의외로 든든하거든요. 단백질은 육포로, 탄수화물은 삼각김밥으로 영양 밸런스도 딱 맞고 가격도 삼천 원 내외로 합리적이에요. 등산이나 해변에서 간식용으로 정말 좋습니다. 오 위. 풀무원 냉동볶음밥과 파스타 시리즈. 전자레인지 사 분이면 끝. 한 팩으로 일 점 오 인분 정도 나와서 양도 푸짐하고요. 가격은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정도인데 에어비앤비 숙소나 펜션에서 간단한 저녁 해결할 때 진짜 딱이에요. 사 위. 에스피씨 삼립 포켓샌드. 햄에그, 불고기 등 종류도 다양하고 냉장 보관 후 바로 먹어도 맛있어요. 데워 먹으면 더 맛있고요. 휴게소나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천오백 원에서 천팔백 원으로 착합니다. 특히 운전 중 식사 대용이나 아침 식사로 추천해요. 삼 위. 씨제이 비비고 육개장, 곰탕 파우치. 이건 진짜 혁신적이에요. 실온 보관이 가능하고 파우치형이라 부피도 작고 가벼워요. 끓는 물에 데우거나 전자레인지 사용하면 되는데 산속이나 계곡 캠핑할 때 정말 유용하거든요. 가격은 삼천 원대로 든든한 한 끼 완성입니다. 이 위. 오뚜기 진라면과 삼 분 카레 조합. 컵라면은 질리고 밥은 먹고 싶을 때 딱인 조합이에요. 카레 봉지는 뜨거운 물이나 전자레인지로 데우기만 하면 끝이고 라면과 카레 합쳐서 이천 원대로 가성비 최고죠. 캠핑, 차박, 자취방 어디서나 활용 가능해요. 일 위. 햇반 컵반 시리즈.
드디어 일 위. 밥과 국, 반찬이 한 컵에 다 들어있어서 전자레인지 이 분이면 완벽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. 가격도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으로 합리적이고 숙소에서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할 때나 집에서도 정말 유용해요. 보너스 팁! 이 조합으로 하루 세끼 풀세트 구성이 가능하거든요. 아침에는 포켓샌드와 커피, 점심에는 컵빵이나 파우치국과 햇반, 저녁에는 냉동 볶음밥과 라면 또는 육포 간식까지. 완벽하죠? 오늘 알려드린 간편식 탑 세븐, 어디서든 빠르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구성들이었어요. 휴가 준비 중이라면 지금 당장 메모하시고 마트 가기 전에 이 영상 한 번 더 돌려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이 추천하고 싶은 꿀 간편식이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구독자 추천 간편식으로 소개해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유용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.